창포 메트로시티는 일 단지 육백이십구 세대, 이 단지 천육백사십 세대로 진입도로 기준으로 마주보고 있습니다. 일, 이 단지 전체 총 이천이백육십구 세대입니다. 삼십삼 평형은 일 단지 이백구십칠 세대, 이 단지 육백팔십 세대이고 남동향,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고 욕실 둘, 침실 셋, 거실, 주방, 주변 교육 환경이 매우 탁월한 아파트이고 포베이 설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용 승인으로 아파트 인근 창포지 둘레길이 있고 초, 중, 고 학군이 매우 뛰어나고 인근 학원, 근린생활시설, 병원 등 편리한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메트로시티 삼십삼 평 실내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삼십삼 평은 단일 타입으로 먼저 현관 입구 양쪽에는 온 가족 모두가 사계절 신발을 충분히 보관할 수 있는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 하부를 띄어 일상화를 깔끔하게 정돈할 수 있고 현관 중문 설치 시 소음 차단, 단열 효과, 인테리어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현관 디딤판입니다. 다음은 침실 삼입니다. 가로 삼 점 영, 세로 삼 점 사 미터의 크기로 충분히 넓습니다. 자녀방으로 좋습니다. 또한 반침장이 있어 의류와 이불 등의 수납, 인테리어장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상쾌한 하루의 시작 외욕실입니다. 저소음 환기팬이 설치되어 있고 온 가족의 피로를 말끔히 풀어줄 욕조는 수납형 욕조로 자주 사용하는 욕실용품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대형 거울이 설치된 수납 공간으로 욕실용품을 충분히 보관할 수 있습니다.
아래로는 오랫동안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고급스러운 선방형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고, 욕실 바닥은 고급스러운 미끄럼 방지 타일과 욕실 벽면에 방우형 콘센트로 전기 사용이 편리하고 매립형 잡지꽂이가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포베이 구조인 장점인 햇빛이 잘 들어오고 조망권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또한 현관문을 열었을 때 거실과 멀어서 사생활 보호에도 뛰어난 설계 방식입니다. 아파트가 더욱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침실 두 번째 방입니다. 가로 삼 점 영, 세로 삼 점 사 미터의 넓은 공간이며 자녀방 또는 서재방, 침대, 책상 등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다음은 집안 가득 행복한 웃음소리가 울려 퍼지는 가족 모두의 공간 거실입니다. 거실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어 스크래치에 강하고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거실 크기는 가로 사 점 오 미터, 세로 소파 배치 자리 벽면 끝 삼 점 육 미터로 매우 넓습니다. 거실 천장은 우물 천장으로 거실을 더욱더 넓게 보이는 효과를 냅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로 외출 시 한꺼번에 조명 제어 작동으로 편리하고 홈 네트워크 시스템과 환기 시스템으로 실내 공기와 방범, 공동현관, 출입 통제 시스템, 차량 도착 알림 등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대리석 아트 월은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거실 벽면에 팬트리 수납 공간입니다. 내부 선반이 많아 자주 사용하는 물품 등 많은 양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을 활용함으로써 물건을 찾는 데 소모되는 시간을 단축할 수 있겠죠. 다음은 주부들의 마음을 담아낸 편리한 주방 공간입니다.
빌트인 냉장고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과 함께 수납 공간이 많으며 광파 오븐 렌지로 요리가 즐겁습니다. 디귿자형 주방은 엔지니어드 스톤 싱크대 상판으로 뛰어난 내구성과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며 짧은 동선으로 인해 요리가 편리합니다. 또한 주방용품을 넉넉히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고품격 렌지 후드, 삼 쿡탑 가스렌지가 있습니다. 또한 주방의 창을 통해 환기에 좋을 뿐 아니라 쾌적한 주방을 실현하고 주방 액정 티비는 요리를 더욱더 즐겁게 합니다. 다음은 세탁 공간입니다. 건조기, 세탁기, 워시타워 등이 들어갈 수 있는 충분한 넓이와 함께 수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부부 침실입니다. 가로 삼 점 구, 세로 삼 점 칠 미터의 크기로 넓은 크기입니다. 유일한 비확장 발코니가 있어 빨래 건조나 화초 키우기에 좋습니다. 또한 전동 빨래 건조대가 있습니다. 다음은 파우더룸입니다. 파우더룸 충분한 수납 공간과 함께 안쪽으로 만날 수 있는 공간은 드레스룸입니다. 시스템 선반으로 의류와 이불 등을 넉넉하게 보관할 수 있고 실내기 창을 통해 사계절 내내 상쾌한 이용이 가능합니다. 드레스룸 안쪽으로는 대피 공간이 있습니다. 다음은 상쾌한 하루의 시작 부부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과는 다르게 해바라기 샤워기와 세련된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물튀김 방지로 욕실을 청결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욕실 스피커폰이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방우형 콘센트로 전기 사용이 가능하며 비데 일체형 양변기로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대형 거울이 설치된 수납 공간으로 욕실용품을 충분히 보관할 수 있습니다. 아래로는 오랫동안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고급스러운 선방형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고 욕실 바닥은 품격 있는 미끄럼 방지 타일입니다. 마지막으로 발코니 오른쪽 실내 환기 장치와 에어컨 실외기 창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창포메트로시티 팔십사 제곱미터 삼십삼 평형 내부 소개 영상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도깨비 부동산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